이번에는 요즘 핫한 안문숙, 임원희 이 두 <laughs> 분의 궁합 어때요?
네. 네. 네.
결혼의 가능성 있나?
어, 지금은 많이 진도가 나가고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티비에서 나와서 좋은 면만 보여주는데, 어, 안문숙 씨는요, 사주가 남자의 사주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남자의 도움 없이 혼자 개척을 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분이에요. 근데다가 뭐 사업적으로도 분명히 하시면서 내가 봤을 때는 좀 성공을 보이는 걸로 보이고, 한 가지만 일을 하시는 게 아니라 뭐 투잡을 뛰거나 뭐를 하거나 해서 사업적으로 활성화를 시키고 있어서 바깥의 활동이 아마 더 활발할 거예요. 오히려 연애 활동, 그러니까 연예인 세계보다는. 근데 이분이, 이분이 내성적인 그 임원희 씨하고는 순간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안문숙 씨가 임원희 그 배우를 봤을 때는 정말 답답함이 들어와요. 완전히 오리지널 내성적이에요. 내성적이고 성향이 되게 뭐라고 그래야 되나, 어, 내가, 내가 사람들한테 다가가는 면이 딱 한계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 이분이 연예계 방송을 할 적에는 많이 컨트롤이 제재, 그러니까 자제가 된다고 그래야 되지, 제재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나름대로는 많이 활동을 해야지, 활성화를 시켜야 되지라고 하지만 이 안에 있는 내면이 끄집어내지를 못하다 보니까 이 다른 들의, 다른 분들에 비해서 활동이 아마 반은 손해를 본다는 소리가 뚜렷하게 들리는데, 왜 이 말을 하냐면 내년에, 내년에 이분들이 순간에 불이 솟았다가 내년 수전에는 가을 무렵, 가을 무렵까지 꼬리를 못 하시면 이분들은 궁합이 시그러들어요. 그래서, 어, 그냥 흐지부지, 흐지부지 방송에서 조용히 묻히는 상황이 들어오거든요. 그랬을 때는, 음, 임원희 씨가 안문숙 씨한테 만약에 봤을 때, 사주를 봤을 때는 괜찮아요. 하지만 안문숙 씨가 임원희 씨를 사주를 봤을 때는 솔직히 궁합이 안 맞아요. 너무 강해요, 여자가. 강하다 보니까 묻혀버려. 묻히다 보니까 성향이 틀어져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많이 그냥 지금 상태로는 좋을지 모르지만 내년 수전에는 조금 금이 가라는 수전이에요. 어. 그래서 궁합이 안 맞는다. 네.
결혼해도 안 된다?
네.